오늘은 돈과 관련된 표현 오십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미 많이 알고 계신 단어 혹은 표현들일 거예요. 그래서 뉘앙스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흥정할 때, 깎아달라고 할 때, 혹은 연봉 협상을 할 때, negotiation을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Is there any wiggle room on that? Wiggle이라는 단어는 약간 꿈틀거리는, 비집고 들어가는 그런 모양새를 연상케 하는 동사인데 wiggle room이라고 하면은 뭔가 조금 네고의 여지가 있을까요? 그런 뜻입니다. Do you have any flexibility on the numbers? Is there any flexibility in the price? 가격에 혹은 그 숫자에 약간 유연성이 없을까요? Is there room for negotiation? 네고의 여지가 없을까요? 이 세 표현은 모두 물건을 살 때 흥정할 수 있는 표현이지만 연봉 협상을 할 때 써도 손색이 없는 표현들입니다. 한편 깎아주세요 의 표현은 뭐가 있을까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표현은 Can you give me a discount on that? 디스카운트를 한국에서는 디씨라는 줄임말을 많이 쓰는데 영어에서는 디씨라는 표현을 안 씁니다. 마치 에이에스가 영어에는 없는 말인 것처럼 디씨도 영어에는 없는 말입니다. Is there a discount if I pay in cash? 현금으로 내면 좀 깎아주실 수 있으세요? 혹은 Can you do it for a bit less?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는 안 될까요? 혹은 조금 더 강하게 What's your bottom line? What's the best that you can do? That's over my budget. Can you do a bit better than that? 제 예산에서 좀 벗어나는데 좀 더 잘해주실 순 없으세요? That's way over my budget. Can you do a bit better than that? 예산에서 한참 벗어났습니다. 좀 깎아주세요. 반대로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어느 순간인가 가서 선을 그어야겠죠. I appreciate your interest, but this is our bottom price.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한데요. 더 이상은 못 깎아드려요. I'm sorry, but this is our bottom price. I don't think we can do any better than this. There's no more room for negotiations. This is our final offer. 미국에서 집을 살 때 바이어가 나밖에 없으면은 오퍼를 놓고 집 주인이랑 약간 negotiation이 있을 수 있지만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활기를 띨 때는 같은 집을 넣고 여러 사람들이 오퍼를 넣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집주인이 브로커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Please give me your best and final offer. 그러니까 이 집에 대해서 오퍼할 수 있는 최고 가격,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final offer니까 이 다음에는 흥정하지 않고 받은 오퍼 중에서 내가 제일 비싸게 부른 사람 거를 고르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한편 싸다, cheap, that's very cheap. 굉장히 싸네. Cheap는 한국말의 싸다와 어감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cheap를 좀 더 완곡하게 표현할 수 있는 표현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It's a very good deal. 아주 좋은 딜이었어. It was very affordable. 내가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큼의 가격이었어. It was inexpensive. 역시 비싸지 않았어. It was affordable. It was inexpensive. 비슷한 뉘앙스입니다. 혹은 가격이 꽤 경쟁력이 있었어. The price was very competitive. 그리고 뭔가 물건을 굉장히 싸게 샀을 때 It was a steal. 정말 싸게 주고 샀어. Steal이라는 거는 도둑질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둑질을 한 느낌이 들 만큼 싼 물건이었어. 혹은 싼 가격에 샀어. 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뭔가 굉장히 비쌌을 때, 비싸다. 영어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 표현은 expensive죠. 그런데 뭔가가 비싸다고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몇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 It cost a fortune. 한 재산 들었어. 그리고 또 생각보다 많이 쓰는 관용구인데요. It cost an arm and a leg. 내 팔다리 하나 값이었어. 정말 돈이 많이 들었어. 그런 뜻입니다. 한편 paying through the nose라는 표현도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요. 역시 그것도 비싸다는 뜻인데 paying through the nose는 지속되는 지출로 돈이 많이 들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I'm paying through the nose to live in Manhattan. 맨하탄에 살기 위해서 렌트값이 워낙 비싸서 굉장히 돈을 많이 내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반면 누가 맨하탄에서 콘도를 샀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His new condo with a Central Park view cost an arm and a leg. He paid through the nose for his new condo with the Central Park view. 틀린 말은 아닌데 조금 어색해요. 왜냐하면은 paying through the nose는 보통 계속되는 지출이 있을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래요. Sale. For sale와 on sale의 차이를 잠깐 볼게요. 뭐뭐가 for sale이면 매물로 나와 있다는 뜻이고 뭐뭐가 on sale이면 할인되어서 세일 중이다 라는 뜻입니다. That car is for sale. 저 차 누가 팔려고 내놓은 차야. That car is on sale. 저 차 지금 가격이 할인됐어. 온라인 쇼핑몰이나 미국 가게에 들어가면 가끔 볼 수 있는 사인이 있는데 바로 BOGO, B O G O. BOGO는 buy one, get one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BOGO free 그러면 buy one, get one free. 하나 사면 덤으로 하나를 더 준다는 뜻이고요. BOGO half off 그러면 하나 사면 하나 더를 반값으로 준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성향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그 사람 정말 절약 정신이 투철해. 그 사람 짠돌이야. 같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사실은 어감은 굉장히 다르죠. My boyfriend is very frugal. 내 남자친구는 절약 정신이 투철하고 헤프지 않고 낭비하지 않고 그런 뜻이지만 My boyfriend is a cheapskate. 그러면 남자친구는 정말 짠돌이야 라는 뜻입니다. Cheapskate. 여기서 그냥 cheap도 쓸 수 있습니다. He is so cheap. 이게 진짜 짠돌이야. 근데 이렇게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누군가 욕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반면에 누가 돈을 헤프게 써요. 낭비벽이 있어요. 낭비벽이 있다, 돈을 헤프게 쓴다 라는 표현은 spendthrift, spendthrift가 있습니다. He's a spendthrift. 정말로 돈을 펑펑 써. 이거를 조금 더 완곡하게 표현하면 She has very expensive taste. 취향이 좀 고급스러워 라는 말인데 어떤 느낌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그냥 취향이 고급스럽다는 뜻일 수도 있고 돈을 쓸데없이 많이 쓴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It's very hard to get a present for my sister.
Because she has very expensive taste. 우리 언니 선물 사는 거 너무 어려워. 언니 취향이 좀 고급스럽거든. 반면 I don't think she has a lot in her savings account. She has very expensive taste. 걔 모아놓은 돈 없을 거야. 취향이 좀 고급스럽거든. 돈이 많은 사람, 부유하다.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rich죠. He's very rich. He grew up in a rich family. My client is very rich. 아까 cheap라는 단어는 점잖게 이야기를 할 때 피해야 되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rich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어요. 꼭 나쁜 어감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rich보다 조금 더 점잖은 표현은 wealthy예요. 제가 어, 제 클라이언트가 굉장히 부자가 한 분 계신데요 라고 뭐 얘기한다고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점잖은 표현은 아니죠. rich보다는 wealthy가 조금 더 점잖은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 have a very wealthy client who's looking to make some investments. 클라이언트 분 중에 좀 재력이 있으신 분이 계신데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계세요 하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Wealthy 말고 돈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은 well off입니다. They're pretty well off. 음, 좀 잘 살아. His family is well off. 한편 영화 같은 데서 loaded라는 표현 들으셨을 수도 있는데요. He's loaded. Loaded는 그야말로 떼부자. 진짜 돈 많어. 친구들끼리 쓰는 표현이에요. 반대로 가난하다 하면은 떠오르는 표현이 poor. 가난하다라고 표현하는 가장 점잖은 표현은 아마도 struggling financially 일 거예요. They're struggling financially. My roommate is struggling financially. 경제적으로 좀 어려워요. 그것과 비슷한 뉘앙스로 tight를 쓸 수 있습니다. Money is tight. 저 요즘 조금 어려워요. Money is a little tight these days. 반면에 living hand to mouth라는 표현, 그 뉘앙스는 근근히 입에 풀칠을 하고 있어 정도의 뉘앙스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편 make ends meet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It's very hard to make ends meet these days. 생활이 좀 어려워 그런 뜻입니다. Due to the economic downturn caused by the pandemic, more people are having a hard time making ends meet than before. 팬데믹으로 인해 경기가 불황에 접어들면서 이전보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Indigent, 가난하다, 빈곤하다의 굉장히 formal한 표현입니다. 일상적으로 대화를 할 때 구어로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고요. 글이나 혹은 기타 공식적인 말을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Many children in indigent countries still don't go to school. 저개발 국가에, 가난한 국가에 많은 어린이들은 아직도 학교를 다니지 않는다. 돈이 없다. Broke. I'm broke. I'm flat broke. Broke도 캐주얼한 말로 보통 친구들 사이에서 쓰는 말이에요. I'm flat broke. I can't go out this weekend. 나 지금 완전 빈털털이라서 이번 주말에 같이 놀러 못 가.
Afford, 뭐뭐를 할 형편이 되다. How can he afford such an expensive car? 저렇게 비싼 차를 무슨 돈으로 샀대? I can't afford to go on an overseas vacation this summer. 이번 여름에는 해외여행을 하기에는 좀 여력이 안 되네. 한편 돈을 낭비했다. 여기서 낭비, waste는 영어에서도 똑같이 그 동사를 씁니다. It was a waste of money. The online course was a waste of money. 온라인으로 수업 하나 들었는데 돈 낭비였어. 마지막으로 누구랑 같이 밥을 먹으면서 누가 밥값을 내느냐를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들입니다. Dutch pay라는 표현 한국에서 많이 쓰죠. 영어에서도 Dutch pay라는 표현이 없지는 않은데 Dutch pay라고 쓰지 않고 go Dutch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Let's go Dutch. 우리 각자 내자. Go Dutch 말고 그냥 평이하게 더 많이 쓰는 표현은 split the bill입니다. Let's split the bill. 그런데 go Dutch, 각자 내자 하고 split the bill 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친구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Let's split the bill 그러면은 제 친구가 더 비싼 걸 먹었을 수도 있지만 그것과는 무관하게 반 갈라서 내자는 뜻입니다. 그런데 go Dutch는 엄격히 따지면은 네 건 네가 내고 내 건 내가 낼게 라는 뜻입니다. 한편 미국 사람들은 워낙 밥을 한국 사람들만큼 서로 잘 안 사주기 때문에 오더를 하면서 처음부터 웨이터한테 Can you keep the bill separate? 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식사 끝나고 마지막에 청구서를 갖다 주기 전에 Can we get a separate bill? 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청구서 따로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반면에 내가 살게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죠. It's on me. Today's lunch is on me. 가장 평이한 표현은 Let me pay for this. 내가 돈 낼게. Let me pay today. You can treat me next time. 오늘은 내가 낼게. 다음엔 네가 사. Let me treat you to lunch. Let me buy you lunch. 랑 똑같은 뜻인데 조금 더 이쁜 표현입니다. Let me buy you lunch. 그러면 내가 점심 살게 라는 뉘앙스라면 Let me treat you to lunch. 그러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라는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See you in the next video.